하락 추세에서 강력한 전환을 알리는 상승장악형 패턴. 첫 번째, 우리는 에이에이 공공일로 명명하고 단어 외우듯이 무한반복으로 끝장내 봅시다. 캔들들이 지속적인 하락 흐름을 보여줍니다. 하락의 에너지가 강하죠. 특히 이 종목은 금일 이십 퍼센트 이상 고가 형성 후 하방으로 꺾였던 상황입니다. 여기서 잠깐, 직전 무려 오 개의 음봉을 한 번에 잡아먹는 압도적인 크기의 양봉이 발생했습니다. 이 캔들이 바로 추세 전환을 알리는 강력한 시그널, 상승장악형 캔들입니다. 하락 에너지를 완전히 제압하는 엄청난 에너지죠. 다음 봉의 시초가 근처에서 과감히 롱 포지션으로 진입합니다. 손절 라인은 가장 명확한 자리, 상승장악형 캔들의 저점을 잡습니다. 이탈 시 즉시 정리해야 하고요. 이번 흐름에서는 바로 급등하지 않고 세 개의 봉에서 잠시 힘겨루기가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추세는 이미 상방, 최종적으로 전고점 근처를 목표로 하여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구간을 노리는 전략입니다. 모든 패턴은 상황에 따라 조금씩 다르게 움직입니다. 하지만 하방 흐름에서 나온 상승장악형은 강력한 추세 전환 시그널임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무한반복 학습만이 행복한 투자 생활로 이어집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상승장악 패턴 에이에이 공공이로 찾아뵙겠습니다.